팔각정 들어갔죠?
아니, 아니, 아니요. 올라가고 있어.
아, 성당 위쪽으로요? 성당 갔어요?
고라니가 돼버렸다.
어, 나 가는 중. 나 뛰는 중. 좀만 홀딩 해줘요.
아, 탔어.
아, 점사. 아, 점사! 쟤를 저렇게 보내줘야 한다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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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저 새끼 이상, 이상하게 좀 위쪽으로 뛰는 거야. 쟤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 했더니 앞에 오토바이 있어.
어, 저희 태워가야 돼.
어, 진심?
저희 둘 다 고라니.
아, 강남.
고라니, 고라니.
네, 강남 갔겠죠?
응, 가서 쫓아가서 패버리죠.
네, 전 총이 있어요.
저도 있어요.
할 수 있어. 무관님, 이거 드세요. 이거 먹고 가요, 빨리.
아, 오케이. 그럽니다.
빨리. 이거
좋다.
멸망, 멸망자이다.
강남 털러 간다. 앞골집에 다 박아버려.
<laughs>
저는 펀치할게요.
아, 형, 왼쪽으로, 왼쪽으로, 왼쪽 길로.
왼쪽으로.
예.
결전의 시간.
그냥 대지도 말고 박죠, 그냥.
네.
아, 형. 꿀집, 꿀집, 저기.
있다. 앞골집.
네, 앞꿀집. 그러니까 그냥 박아요.
아, 세우지.
아니, 태워.
<laughs> 이게 뭐야?
아니, 형, 뭐 하는 거야? 그걸 세워야지. 아, 운전대 다음부터 형이 잡지 마요. <laughs> 아니, 세우기라도 하면 되는데, 더 달려가지고 내리지도 못해서.
한 명한테 다 당긴 거네.
아니, 우리 다 차에 치여서 죽었어.
아.
<laughs>